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주요 소식을 정리해드리는 헬로티비 뉴스 전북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전주시가 항공대대에 이어 예비군 훈련장도 김제, 익산과 맞닿은 곳으로 옮기려 하고 있습니다. 김제와 익산 지역 주민들이 연일 반대의 목소리를 내는 가운데 김제시의회는 이전 계획 철회를 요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보도에 정명기 기자입니다.
단지 백 세대의 아파트 등에 가깝게는 삼백 미터, 멀게는 강력히 촉구한다!
김제시의회 본회의장입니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사격장이 딸린 전주의 예비군 훈련장 이전 계획을 철회하라는 겁니다. 김제와 맞닿은 전주시 도도동에 이미 항공대들을 옮겨놓고 예비군 훈련장마저 옮긴다는 건 전주시의 이기심이라는 겁니다.
김제 백구면 소재지 및 영상이 마을 랑산초등학교 칠십만 킬로평방미터 규모의 특장차 전문 단지 백 세대의 아파트 등이 가깝게는 삼백 미터, 멀게는 이 킬로미터 내에 위치하고 있어.
군용기 소음과 군사시설 보호구역으로 묶이다 보니 정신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주민 피해가 막심하다고 하소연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전주와 김제권에서 날기로 했던 군용기는 김제와 익산 상공에서만 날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행 노선도 전주권으로 바꿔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주시가 현재 백구 지역에 부당하게 전가하고 있는 소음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항공대대 운항 장주를 전주권으로 변경할 것을 강력하게 요구한다.
시의회는 이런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채택한 뒤 정부와 정치권 등에 보냈습니다. 같은 날 익산에서도 예비군 훈련장 이전을 반대하는 김제와 익산 지역 비상대책위원회의 기자회견이 이어졌습니다. 이들은 전북도가 관련 조례에 따라 갈등 조정에 나서주길 요구하고 있지만 실현 가능할지 미지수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
지방자치단체들이 운영하는 씨씨티비가 주민 생활 안전에 도움이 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범죄 예방과 범인 검거에 기여하는 비율이 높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관제센터 모니터링 직원을 업체에 위탁 관리해 전문성을 높이기에는 한계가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남호 기자입니다.
남원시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입니다. 남원시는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를 개설해 현재 모두 구백십 대의 영상 촬영 장치와 화면을 실시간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통합관제센터 개설 이후 범죄나 안전사고 예방에 씨씨티비 역할이 높아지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남원시의 경우 강도 사건 발생률은 육십육 퍼센트, 살인사건은 사십오 퍼센트가량 감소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하지만 정읍시와 임실군, 고창군을 제외한 전북 열한 개 자치단체의 모니터링 인력이 위탁 운영되고 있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정규직화됨으로써의 책임감이 더 강화가 되는 거고, 계속적인 교육으로 어, 이분들에게도 연수의 기회나 또 씨씨티비 관제센터가 해야 될 정확한 부분을 피드백을 줌으로써의 어떤 그런 역할이 충분히 제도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남원시는 현재 시설 경비 용역 입찰을 통해 일 년 계약 방식으로 열두 명의 비정규직 씨씨티비 관제 요원들을 고용하고 있습니다. 남원시는 관제요원 정규직화와 직영 운영 주장에 대해서는 스물네 시간 모니터링 작업 특성상 위탁 운영이 효율적이라는 입장입니다.
야간이나 그런 부분 못 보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음. 관제센터에다 둬서 관제요원들이 음. 그 모니터링 했으면 좋겠고, 시 입장에서 운영하는 부분에서는 음. 아까 시 전체적인 예산이라든가 인력이라든가 효율적인 걸 감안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 현재 상태가 가장 효율적이라고 판단하는 것 같고요.
범죄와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씨씨티비 기능이 확대되는 과정에서 개인정보 노출 방지와 모니터링 인력들의 전문성 강화를 위한 보안 작업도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
감기 걸리기 쉬운 시기입니다. 그런데 요즘 같은 때 감기 증상이 나타나면 참 난감하죠. 병원을 가기도 걱정이고 또 선별진료소는 설마 코로나십구일까 하는 생각에 주저하기도 하는데요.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부터 받으라는 게 전문가와 보건당국의 조언입니다. 안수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후통, 발열, 기침. 환절기가 되면 늘어나는 감기 증상이자 코로나십구 증상입니다.
코로나도 바이러스 감염이고, 예, 감기도 바이러스 감염이기 때문에 사실 증상은 거의 유사합니다. 그냥 기침, 뭐 가래, 호흡곤란이 있을 수도 있고, 네, 폐렴을 같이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증상으로는 사실 구별이 힘든 상황입니다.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 전문가와 보건당국은 일단 선별진료소에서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부터 받을 것을 권유합니다. 진단검사를 미룰 경우 감기라면 증상이 악화돼 폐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원인을 모른 채 치료를 위해 병원부터 찾을 경우 집단 감염 위험이 있습니다. 병원에 오는 환자들은 대다수가 면역력이 약해진 상태인데다 감기 증상을 진료할 때는 마스크를 벗어야 합니다. 특히 동네 병원은 공간도 협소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뒤늦게 확진될 경우 바이러스 전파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 최근 부산에서는 지역 의원이나 이비인후과 등에서 잇따라 집단 감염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초기 증상에도 적극적으로 검사 받으시기를 당부드렸습니다. 본인이 판단하기가 어려울 때는 일 차 의료기관을 찾으시고 의료기관에 있는 의사 선생님이 만약에 검사를 권고하신다면 적극적으로 검사 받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건강관리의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큰 올해 환절기. 개인 위생수칙 준수와 더불어 날씨가 선선해진 만큼 케이에프 구십사 보건용 마스크를 착용할 것을 전문가들은 추천했습니다. 건조하면 바이러스 감염 위험이 더 커지기 때문에 이 물을 수시로 마셔 수분을 보충하고 체온 관리를 위해서 외출할 때는 겉옷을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안수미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모두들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농민들도 예외는 아닌데요. 침체된 경기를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비대면 시대에 맞게 온라인 지원 사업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김남호 기자입니다.
전주시 완산구 인근에 위치한 감초 재배 농장입니다. 이 농장에서는 감초를 이용한 가공식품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접촉 기피 현상이 발생하면서 판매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 농식품인데도 불구하고 작년에 비해서 현격히 매출이 떨어져요. 떨어지는 이유는 어, 우리가 온라인 체계를 이용하지는 않고 그냥 아는 사람 위주로 방문 판매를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방문을 농장을 거의 없어서 많이 애로를 겪고 있습니다.
김제시 백산면 일대에서 인삼을 재배하고 있는 청년 농업인 김태엽 씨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오프라인 판매가 어려워지자 에스엔에스 등 온라인을 이용한 판로 찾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어, 정말 저도 이제 올해 지금 팔 년째 온라인으로 좀 하고 있는데 정말 온라인이 없었다면 저, 어, 어땠을까 하는 그 뜨끔한 생각이 많이 들고요. 온라인상에서 저희 공간을 키워나가는 것도 어, 하나의 판매 전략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농민들의 요구에 부응해 전북도를 비롯한 관련 기관들도 거들고 나섰습니다.
뭐 사이트에 입점을 하셔서 판매하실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배달, 지금 현재 어, 많이 사용하시고 있는 배달 앱을 이용을 해가지고 하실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각 열네 개 시군을 돌아다니면서 현재 지금 순회 교육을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이렇게 나아갈 수 있도록 그 컨설팅 상품화 지원을 하는 거, 그다음에 영상 촬영, 어, 편집 지원하는 거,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어, 소상공인들의 온라인 비대면 경제로 전환하는 사업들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자체의 맞춤형 지원책 속에 농민과 소상공인들의 생존을 위한 몸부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이 여전한데 최근에는 독감 예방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두 질병이 동시에 유행하는 최악의 상황이 우려되는 건데요. 여기에 지난달 독감 백신 유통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면서 무료 접종은 중단됐다고 합니다. 자칫 시기를 놓치는 건 아닌지 걱정입니다. 보도에 홍승현 기자입니다.
때이른 가을 추위에 거리를 지나는 사람들이 옷깃을 여밉니다. 최근 전국 아침 기온이 대부분 십 도 이하로 떨어지고 일교차는 크게 벌어지면서 인플루엔자, 일명 독감 예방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계속되는 코로나십구 위기 속에 독감이 동시 유행할 가능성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독감은 비말로 전파된다는 점에서 코로나십구와 성질이 비슷하고 증상 구분도 사실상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영유아, 노인 같은 고위험군이 독감에 걸릴 경우 코로나십구 감염 위험에 더 쉽게 노출될 수 있습니다.
독감이 걸리게 되면, 그러니까 독감 자체로도 몸의 면역이 굉장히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몸이 면역이 떨어진 상태에서 다른 바이러스나 그런 게 들어, 특히 코로나 같이 강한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치명적이 되죠. 폐렴이나 뭐 패혈증 같은 게 훨씬 많이 올 수가 있죠.
코로나십구와 달리 독감은 백신과 치료제가 있어 예방이 가능합니다. 때문에 올해 독감 백신 예방 접종의 중요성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달 일부 독감 백신 유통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면서 무료 접종이 중단된 상황. 질병관리청은 십이일부터 백신 무료 접종을 재개하겠다고 밝혔지만 아직 지자체별 구체적인 접종 일자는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자칫 시기를 놓치게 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잘못 알고 계시는 사실 중에 하나가 예방접종을 시행하면 맞는 즉시 면역력이 생긴다고 오해하시는 건데요. 실제로 항체 형성까지는 최소 이 주 이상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므로 일반적으로 독감 유행 시기인 십일월이 시작되기 한, 한 달 전, 즉 시월 초 중순, 지금쯤이 예방접종의 골든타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해 독감주의보가 발령된 시기는 십일월 십오일. 항체 형성 시기를 고려하면 늦어도 다음 달 초쯤에는 백신 접종을 끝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무엇보다 마스크 착용이 가장 중요하다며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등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홍승현입니다.
코로나십구 시대 비대면 관광지가 인기를 끌고 있죠. 남원 시가지를 내려다볼 수 있는 교룡산성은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역사적 의미를 느낄 수 있는 비대면 관광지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하늘에서 바라본 남원 교룡산성입니다. 교룡산성은 지리산 서북쪽 관문 역할을 하며 옛부터 정치와 군사적으로 중요한 거점이었습니다. 남원 시내 인근에 위치한 교룡산성입니다. 이곳은 코로나십구 시대 언택트 관광지 백 곳 가운데 한 곳에 선정된 곳인데요. 어, 이곳에서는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함께 역사적 의미도 찾아볼 수 있는 곳입니다. 삼국시대에 지어진 것으로 알려진 교룡산성은 원래 동서남북 사대문이 있었지만 정유재란 때 붕괴되면서 현재 동문터인 홍예문만 남아있습니다.
이곳에는 우물이 구십구 개, 무기고와 군창고가 있어서 유사시에 백성들이 이곳에서 대피하고 후일을 기약하기 좋은 곳이었습니다. 또한 그 고려시대 때는 그 이성계 장군이 왜적을 맞이해서 싸우기도 했던 곳이고요. 바로 정유재란 때는 이곳을 군사적인 전략지로 사용하려고 계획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교룡산성 일대는 수려한 자연경관을 바탕으로 한 국민 휴양지입니다. 교룡산 국민관광지 이용시간은 스물네 시간 연중 무휴이며 입장료 또한 무료입니다. 그동안 일반인들에게 많이 알려지지 않아 주말과 공휴일 기간 수백여 명의 등산객들만 찾았지만 코로나십구 시대를 맞아 방문객들의 발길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산에 위치하고 있어서 공기도 매우 좋고 그리고 사람들이 접근하기에 매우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등산로를 활용하면은 여러분께서 운동하시기에 매우 좋은 장소이기도 하고요. 아래쪽으로는 교룡산 둘레길이 형성되어 있어서 가족들과 지인들과 편안하게 운동을 하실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오랫동안 방치되어 온 교룡산성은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역사학계와 시민단체에 의해 조금씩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에 따라 비대면 관광지를 찾는 관광객들에게 수려한 자연 환경과 함께 역사와 문화를 느낄 수 있는 곳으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
새만금 호수 수질이 최근 다시 악화하고 있어 해수 유통이 불가피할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안호영 의원이 환경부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새만금호 내부 수질은 지난 이천십칠 년을 기점으로 나빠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질을 나타내는 주요 지표 가운데 하나인 인 함유량은 지난 이천십칠 년 리터당 영 점 영육 밀리그램에서 이천십구 년 리터당 영 점 일일육 밀리그램으로 해마다 상승했습니다. 특히 새만금호는 물이 흘러들어오는 부분의 수질이 좋아지는데도 오히려 점차 나빠지는 현상을 보였습니다. 안 의원은 해수 유통을 하지 않고서는 새만금 수질 개선이 어렵다는 결과가 나온 만큼 생태계 보전을 기반으로 한 개발로 방향을 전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이 년 동안 전북 지역에서 발생한 공무원 성범죄 건수는 모두 열일곱 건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소병훈 의원이 경찰청으로부터 받은 자료를 살펴보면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 전국에서 발생한 지방공무원의 성범죄 건수는 모두 이백구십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가운데 전북의 경우 이천십팔 년 열 건, 이천십구 년 일곱 건으로 파악됐는데요. 성범죄 유형으로는 강간, 강제추행이 열네 건으로 가장 많았고 카메라 등을 이용한 촬영 범죄는 세 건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를 받는 이상직 의원이 검찰에 출석해 조사를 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전주지검은 이 의원이 지난 사 일 검찰에 출석해 조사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이 의원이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사장 시절 지인과 기초의원, 공무원 등에게 명절 선물을 전달하는 등 선거법을 위반한 혐의를 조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의원은 또 지난 총선 당시 당내 경선 과정에서 자신의 선거 캠프 소속 두 명이 일반 당원과 권리당원들에게 중복 투표를 유도하는 듯한 문자 메시지를 대량 발송한 혐의에 대해서도 조사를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마약류인 항불안제를 처방받은 환자가 연간 천만 명을 넘어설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무소속 이용호 의원은 지난 이천십팔 년 오월부터 올해 유월까지 항불안제 처방 환자는 모두 천구백팔십만 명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항불안제는 흥분과 불안, 고통을 억제해 우울증과 불면증, 공황장애 치료 등에 상용되는 향정신성 의약품입니다. 중독과 오남용의 우려가 있어 지난 이천십팔 년 오월부터 식품의약품안전처 마약류 통합관리 시스템으로 별도 관리되고 있습니다. 전북 지역에서 데이트 폭력 발생 건수가 해마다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소병훈 의원이 경찰청으로부터 제출받은 데이트 폭력 현황을 살펴보면 이천십육 년부터 지난해까지 전북에서는 구백구십팔 명이 데이트 폭력으로 검거됐습니다. 이천십육 년 백육십사 명이던 데이트 폭력 건수는 이천십칠 년 이백팔십삼 명으로 늘었고 지난해에는 이백구십 명을 넘어서 해마다 증가했습니다. 폭행과 상해로 검거된 인원은 팔백칠십구 명으로 전체의 칠십칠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고창군이 호우 피해 복구에 필요한 중앙부처의 특별교부세 십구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번에 확보한 특별교부세는 호우 피해 항구 복구비 십칠억 원과 무장면 마을정비용 공공주택 기반시설 설치 사업비 이억 원 등입니다. 군은 교부세 가운데 호우 피해 항구 복구비 십칠억 원을 활용해 피해 시설 복구와 취약구역 기반 정비 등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전북도가 이천이십일 년도 정부 예산안으로 미세먼지 대응을 위한 예산 팔백억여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번에 반영된 예산은 올해 본예산 사백십억 원 대비 두 배 증가한 것으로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세부 내용으로는 노후차 조기 폐차 지원 등 운행차 배출가스 저감 사업에 삼백팔십억 원, 전기차 보급 삼백칠십오억 원 등입니다. 한빛원전에 대한 효율적인 방사능 감시 활동을 할 수 있는 한빛원전 환경안전감시센터 고창분소가 고창군 고수면에 설치됐습니다. 고창분소는 환경방사능 분석에 필요한 전처리와 분석실이 갖춰져 있습니다. 한빛원전이 전북과 전남 두 개의 광역권에 포함됨에 따라 전북 권역에 대한 체계적인 방사능 감시 활동을 위한 목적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전북과학대교와 국도 일 호선 신월 교차로를 잇는 연결도로가 전면 개통됐습니다. 이번에 개통된 연결도로는 일 점 사 킬로미터 구간, 폭 이십 미터의 사 차선으로 건설됐습니다. 정읍시는 이번 도로 개통으로 신정동에 있는 첨단 방사선 연구소 등 삼 대 국책연구기관의 접근성 향상과 물류비용 절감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